하게 될지 1세트 밴픽 지금부터 살펴드립니다.
가보자.
자체도 자주 나오는 1tier잖아요.
그랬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네요.
어, 50밴. 이러면 판테온 풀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각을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응, 안 먹어. 이랬지 우리는.
네.
<laughs> 진짜 오랜만이네.
그래서 말씀하신 신짜오.
진짜 한동안 안 했는데 우리.
전반적으로 그웬과 신짜오 정평이 나 있는 이 듀오가 되겠는데 플러스기아가 일단은 확보를 합니다.
한번 또 다시 또 오랜만에 꺼냈네. 근데 우리는 지금 밴 픽이 실험실 하는 거라서
조합인 만큼 초반에 흔들리지 않는 게 참 중요해 보입니다.
저도 이가 갈리오에게 초반에 밀리는 경우는 거의 없을 테니까 디플러스 기아도 어느 정도
일부러 푸른 게 맞긴 한 것 같음. 우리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디플러스 기아 화이팅!
그냥 마주치나요?
만났다.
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가지마.
자, 오늘 맞대고 있는 랩터와 루시드.
우리 시우 건드리지 마.
네, 거리 조절하면서 결국 선타겟은 판테온 쪽에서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거리 조절을
<laughs> 루시드. 아우, 아파라.
이게
타이트하게 랩터 간 거예요.
네.
방패 돌격 타이밍이 진짜 좋았는데요?
자, 그러면서 딜교환을 좀 재미나게 해줬었는데
예.
오.
중간에 막 끌어줬습니다만 시우가 뒤쪽으로 빠져나 이거로 듯.
오야, 시우야. 오, 시우야, 시우야, 시우야.
탈진을 쓰긴
오, 시우야,
그런데 역으로
썼는데 버틸 수 있나요?
시우야, 시우야.
진짜
와!
이걸
와, 루시드!
시우야, 루시드.
잡아냈고요. 바스퍼블에게 좀 더 찔러보는 루시드입니다.
이거 잘하면 더블 강해!
루시드가 더블 킬을
와!
야,
만듭니다.
와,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게 오히려 이게 랩터가 잘해서 사고가 났어요.
시우야. 너 뭐 계산기야? 너 인간 계산기야?
네. 그리고 정리가 안 됐죠?
질 계산을 그렇게.
네.
저게 만약 죽었으면은 승전보가
아니, 무슨.
를 봐야 돼요.
되게
예.
정화 빠졌다, 정화.
그러다가 에이밍의 위치가 애매합니다.
안 돼! 정화 없어, 에이미!
이걸
와.
아으.
잡아냅니다.
가 bottom 쪽에서 만들어냈던 그 딜교환이 있는데요?
근데 이게 사실 판테온의 무서움이긴 함.
결국 연달아 포인트를 만들어내는
예?
네.
건데
오!
그리고 판테온까지?
도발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도착!
그리고 야.
와, 미친.
야! 연달아 컨비네이션!
그렇죠. 한 명이 오고 또
개빡센데, 이러면?
그래서 시우가 아래쪽까지 합류.
<laughs>
근데 이게 대포 미니언이 아니라서
네.
그냥 가자!
어떻게 웨이브를 지워줍니다.
그냥 밀어!
이때 걸렸고요.
그냥 세잖아! 그냥 딜로 찍어 눌러.
탈출 못합니다.
그렇지! 와, 야, 잠깐만.
클리어 전사.
이러면은.
와, 이거 양쪽 다 판단 속도가 빨랐네요.
야, 이러면 신짜오가 지금 하늘에 설 수가 있는데, 이러면은?
KPX가 그래도 피해를 최소화한 게 뭐냐면은
하는 거에 대한 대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내가 하늘에 서겠다. 내가 하늘에
이번에 빅나 한번 노려봅니다.
이거 좀 잘못 걸린 것 같은데요.
서겠다. 신짜오, 내가 하늘에
이건 뒤쪽 나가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영웅
서겠다.
비상 탈출!
이동했고 도리어 시우 쪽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또 시우야? 또 시우야?
에이밍은 뒤쪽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우 버려, 시우 버려, 시우 버려.
이 부이망 붙었고요.
시우 버려, 시우 버려. 시우 버려.
그러니까 데미지를 넣어서 일단
이게
시우 버려, 시우 버려.
시우는 확실하게 잡았다라는 콜인
가
시우는 또 죽어도 돼.
것 같고요.
루시드가 오고 있어요.
시우는 또 죽어도 돼.
하지만 시우는 뒤쪽 탈출 중
시우 또 죽어도 돼. 탈진 걸고.
일단 신짜오가 붙었고
슬로우 맞았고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짜오 가자. 내가 하늘에 서겠다.
클리어 위험.
갈리오도 합류하는 거기 때문에
럼블이 터친다고
아, 또 신짜오 죽으면 안 돼. 신짜오 죽으면 안 돼.
네.
핑퐁을 하고 다시 싸우면
대진입
신짜오 죽으면 안 돼.
이거는 BNKPX가 괜찮은데요?
더 달려갑니다. BNK PX가 밑쪽 올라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신짜오 안 돼,
랩터가 옵니다.
그리고 한 번
아, 연계
신짜오 안 돼.
더 CC 연계되면서
와우, 신짜오 안 돼요.
루시드를 그리고 생존
아우, 그래도 잡았다, 한 마리.
엄청 용맹하게 싸우는데 루시드!
오, 나이스. 와, 신짜오!
에이밍 프리딜
루시드가 죽질 않는데요?
안 죽어, 쓰러지지 않아.
그리고 에이밍 프리딜 이제 랩터 생존.
와, 신짜오 왜 안 죽어?
교환은 했지만 이걸 루시드가 그냥 잡히는 것 같은 흐름에서
와, <laughs> 신짜오 왜 안 죽어?
그리고 원딜과 미드 쪽에서는
연다고 했을 때 신짜오나 그웬이 핑퐁을 한번 하고 나면
있는데, 정화 빠졌지?
갑자기 돌아섭니다.
좀 막아냈는데
그렇지!
역으로 이걸 새롭게
가라, 신짜오!
영웅 출연?
오케이.
근데 한 번
일단
근데 한 번
밟으면서
디아블 아웃.
그러니까 앞뒤가 나뉘었고요.
일단 디아블 전장 아웃인데요?
저 무적의 신짜오를 잡을 수 있나요?
신짜오, 신짜오! 오, 뭐야, 이거?
오?
오!
신짜오가
예?
하늘로 날아가면서
곱게 자이로드!
대가리죠!
저 뭐예요?
자이로드로 그리고 뒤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뭐에 저렇게 떠오르는 거야? 아우, 슈야.
상대방이 전멸이 다 살아있거든요.
근데 빅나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탈진 있긴 해?
빅나가
그웬이 근데 좀 체력을 이런 식으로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 바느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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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느질.
좀 많이 공격적이었어요.
오, 잠깐만, 시우야, 시우야.
빅나가 너무 공격적이었죠.
시우야, 1렙 차이 나는데, 1렙 차이 나는데, 와!
빅나에 한 번 더
빅나가 시우가
전
빨렸어요.
일단 그웬이 바느질을 통해서 어쨌든 체력을 좀 채우니까 요거
오늘 퐁 뭐예요? 아니 이러니까 GPX가 억까를 하지. 이러니까 억까를 하지.
면역
먹긴 먹어야죠 이거.
이러니까
아니 면역
와우.
아 오케이.
갈리오 한번 깝치면 오케이. 1대1 할게. 아, 앞으로 지를게.
자, 그래서 부지런히 상대편 진영을 좀 압박하고 있습니다.
진 아직 주인공 아닙니다.
하지만 디플러스 기아도 이 상황에서 한번 찌르고 들어갑니다.
오 그렇지 연계 나이스. 궁 써라. 나이스 궁 뺐고.
켈린 뒤쪽 이동.
이거 살짝 찔러보고 빼는 거죠.
더 때립니다.
오 그렇지.
에이밍 더 때립니다. 더 때립니다. 켈린 전사.
다시 찌르고. 야,
베릴 달려요.
베릴이 뜁니다.
그리고 중앙을 루시드가 갈라가지고 이거 랩터가 빠지는 방향이 좀 멀어졌어요.
랩터 너 일로 와이. 한번 띄워주고 시우 출발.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일단 판테를 들고
진 같은 챔피언이 이거를 모르겠는데
오 또 시우야? 또 시우야? 오 또 시우야?
다시 한번 노려봤는데
근데 이거 좀 갈린
하지만 우리
역공입니다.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게 정면 힘싸움을 하면요
신짜오 보디가드가 <laughs>
네.
디플러스 기아가 훨씬 자신이 있거든요.
있었습니다.
자, 쇼메이커 뒤쪽으로 빠졌고요.
상대의 조합 이름은 면역 조합이에요.
오 쇼베. 오
자, 중앙에서
그리고 쇼메가
쇼베 그냥
일단 묶어놨.
선 걸어주고 연계하고
나 죽어도 돼. 나 죽어도 돼.
CC 연계
나 죽어도 돼. 와 쇼베.
전사 클리어.
어 쇼베 쇼베
판테온이 내려오긴
쇼메 별로 아직
쇼베 쇼베.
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잡혔고 도발 자체가 들어가긴 했지만 지금 바루스가 쫓겨가지고 데미지를 넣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오 일단 점멸 빠졌고 나머지 다 쓸어 다 먹어주면서 나이스.
아니 이거 상황에서 이번엔 디플러스 기아 좀 더 가봅니다.
이거는 그냥 쇼베가 나 죽어도 돼.
일단 빅나 거리를 두면 뒤쪽 이동에서 바로 압박할 시도.
나 죽어도 이득.
그리고 갈리오 입장에서도 아군들이 위험에
어우 진이 그냥 맛있게 프리 딜 했네 그냥.
다시 전투.
와!
그걸 덮어주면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아니었거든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하나요?
애니한테 올인은 했고
쇼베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물렸고요.
그리고 그웬이 멀었어요.
하지만 에이밍은 죽으면 안 되고요.
애니가 일단 전사했고요.
진짜 한 바퀴 돌고 아래쪽
오
진짜 근데?
전력으로 하면 띄웠습니다.
신짜오 신짜오. 오 신짜오.
내려서 그대로 바로
다시 한번 루시드가 들어갑니다.
<laughs> 와 신짜오
와, 루시드!
이게 디마전.
딜 봐라. 와 그냥 싸움이 안 된다 신짜오
신짜오가 폭탄 됐습니다.
야, 신짜오의 디마전.
그냥. 야 그냥 안 된다.
그래도 신짜오를 잡아야 되는데 다시 한번
그냥 안 돼.
그리고 한 번 더.
갈라트!
신짜오.
루시드.
아니 루시드가 적토마를 타고 한타를 하는데요.
신짜오랑 눈을 마주칠 수가 없어요. 끝나고 이야 이야.
네. 와. 그래서 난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게 누가 신짜오 크게 두래.
루시드.
그리고 BNK
거의 2.5인분 했습니다.
말을 타면 되니까 켈린 전사.
전령 메이킹. 야 이제 안 된다.
그리고 이제는 BNKPX가 흐름을 좀 놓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안 된다. 시우 하루 종일 억까했는데 어느새 괴물 됐죠.
이게 아무리 뭐 사이드 끌어먹기가 좋다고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벌어지고 나면
<laughs> 어느새 우리가 알던 그 그웬이
시우가 있으니까.
그리고 언덕 위에서 지원
되어버렸어.
시우가
와
사격!
있으니까.
야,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laughs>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사이에 차이가 났을 때도 이미 좀 분위기는 안 좋았어요.
판테온을 풀어! 어 너네 해.
근데 그 상태에서도 여전히
<laughs> 오 루바이 병장을 조심해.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 인원 배치가 잘못됐을 때 디플러스 기아도 전투는 어쨌든 좀 회피하는 거 필요합니다.
<laughs> 밑에 빅나 안녕.
빅나가 안쪽으로 드리블
<laughs>
근데
하는데
흐차.
루시드가 잡혀야 되는데
일단 커튼콜이 열린 상황에서 빅나 위험한데
커튼 콜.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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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루시드가 루시드를 잡아야 돼요.
루시드가
알리스타 알리스타.
루시드를 잡아야 돼요. 일단 잡았어요.
어휴 까비.
잡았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좀 많이
그리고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뒤를 조일 수 있습니다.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의 방패가 뚫렸습니다.
무리하긴 했어. 까비.
모아서 쏘세요.
디아블에 쫓아갑니다.
아니?
디아블에 지워버렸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좀 많이 무리하긴 했음.
디플러스기아 게임을 너무 즐겼어요.
그건 맞아요. <laughs>
뭐 이런 부분
이게 상대도 판테온과
오 신짜오 신짜오 신짜오.
갑자기 루시드가 랩터를 노립니다.
럼블의 궁이 없는데
오
아, 그쪽에
아래쪽으로
멀기네 멀기네. 그래도 진
갈리오 도착.
같이 구원 떨구고 야,
도와줘. 나이스 루시드.
근데 먹으면서 갈리오도 위험.
그리고 기절!
<laughs> 나이스
와!
루시드!
일기토를 통해 적장의 목을 베었습니다.
대용량.
이 디플러스 기아의 영웅
루시드!
5분 육박하고 있는 건데 다시 한번 골드가 벌어집니다.
오, 또 하늘에서는
이제는 루시드가 두려울 게 없어요.
네.
루시드,
<laughs> 또
두려울 게
장신이니까
하늘에 선다. 또 하늘에서
없어요.
루시드가 찌르면 들어갑니다.
또 하늘에 서는구나.
그냥 눈앞에서 밀고 들어가니까 이건 그냥 압사당한 느낌인데요.
진짜.
부패 사선을 던지다 뭘 던지다 이번엔 시우까지 엎쳐주고 있고요.
달려 도발 빠졌고
나래를 찍으면서 랩터 노리고
와!
와, 잘
와!
이거를 시장 뒤쪽에 원거리
시작까지
에이밍!
1세트
혈전의 끝은
들어가자, 들어가자! 판테온 풀고 이기기!
5kill 3kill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나이스! GG! 이게 우리 유스들, 이게 우리 성골들이야.
중간에 조금 소란이 있긴 했습니다만 결국 그웬과 신짜오를 몰아.
근데 BNKPX가 어느 순간부터는 본인들 조합의 공식 모았던 승리를 그대로 좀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들아, 레드 2연승 너무 맛있지 않니? 얘들아, 레드 사이드에서 우리 2대0 하는 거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오로라나 암베사가 특히
자, 그래서 에이밍의 카드가
아,
예고장도 날아오는데요.
일단 룰루 끝까지 숨겨?
이게 눈치 보다가 것 같아요.
오호호호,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왜냐면 아펠 징크스가 상대가 니코 탈리아
하는 편이거든요.
오케이, 가자. 와!
그래도
아!
합니다.
야, 에.
600전에! 아, 500전인가?
자, 그래서 양 팀의 밴픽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아무튼 에이밍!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플러스 기아가 2pick에 가져간 사이온이
와, 야, 이거 얼마만에 에이밍 제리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디플러스기아 화이팅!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둘 다 동시에 달리면서 계속 가기는 좀 어려우니까.
오오오오오.
그렇죠. 오.
세게 한번 찔러보네요.
근데 이번 착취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 매우 맞췄어요.
여기 매혹을 맞추면서 이번엔 쇼메이커.
오
top은 괜찮고요.
오, 와!
위험하지 않나요?
이걸!
야!
박법을 쇼메이커 그리고
오! 등근육.
이게 쇼리야!
끝까지 뭔가 낚시를 한번 해봤.
나만 노플.
중간에 미니언 한 마리 먹어서 3렙 때 진짜 주도권이 있으니까 켈린 입장에서 한번 붙어봤어요.
잘하네. 오, 쇼베, 쇼 매혹, 그렇지.
들어가 봅니다. 매혹을 한번 맞춰줬습니다. 켈리도 빨아들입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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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 니꺼,
켈린 쪽 켈린 쪽.
뒤쪽에 찔러줬습니다.
니. 나이스!
두 번째 킬 디플러스기아.
이게 켈린도 점멸이 실쿨이어서 나왔을 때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쇼메이커의 매혹! 우리 같이 올려볼까요?
네. 그리고 이게 쇼메이커가 확실히 매우 던지는 그 타이밍.
<laughs> 야, 오늘 매혹 왜 이렇게 잘 맞춰?
자르반이 그런데 옵니다.
오, 이러면 잡아야지. 이러면 잡아야지.
서로
오,
데리고 옵니다.
오!
여기까지 데리고 와주시면은, <laughs> 아, 여기까지 택시 타고
그런데 헬스장에 다른 인원들이 또 있습니다. 불도 껐고요.
그래도 바로 합류하면서 체력 관리가 차이가 나니까
와주시면은. <laughs>
근데 기차로 2명.
근데 막아줬어요.
처지불가! 나이스! 아무 일도 없었죠?
공서서 아리 입장에서 견제가 좀 메타카드 항상 무섭거든요.
이거 한번 노려보나요? 역으로 대격변에 들어갑니다.
오, 궁 썼다, 그냥. 크게
급성장 연계
그리고
크게 매혹 한번
불사기
매혹
맞췄고.
빠졌고
지나갔고 켈리 들어갑니다.
나왔고요.
만개 준비.
아, 근데 그 알이에요?
그때 타겟팅은 매혹으로 잡아줄 수 있어요.
오, 나이스!
하지만 역으로 루시드가 찔러줬고요.
아 이게 또 빨려 들어갔는데요.
야!
그리고 이번에 전투 열려
쇼메이커
루세드 가자, 쇼메이커!
들어갑니다. 이렇게 빛나는 때 뒤로 뛰었고요. 쇼메이커 매혹 들어갔고 안에 전투.
오케이, 거기까지.
디아블이 킬 캐치?
잘 피했네.
아직 궁극기 남아있어요 디아블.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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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쇼메이커는 일단 빛나는 전투 노립니다만 가방에 들어갑니다.
으아, 아리! 나이스! 휴.
그리고 이 바톤을 넘겨받을 수 있나요?
잡았다.
근데
매혹
아, 점멸 빠졌다.
이게 디아블이 전멸이 또 있어서
그리고 bottom
바톤 봉쇄?
크산테, 크산테, 크산테! 오, 크산테 잡았다.
들어가는 켈리야.
오.
루시드가 안 뺍니다. 대격변으로 켈리를 한번 건드려봅니다.
오. 그냥 박았는데?
불은 꺼졌고
기창으로 나가.
와!
만개 있습니다만 나갔고요.
<laughs> 씨발, 루시드!
와!
야, 오늘 루시드 피지컬 왜
안쪽으로 찔러주는데 랩터 쪽
연계 카이사 들어갔고요.
저래?
디아블리 들어갑니다.
와, 개
디아블리
그래도 디아블이 싹 다 정리하며
잘한다. 아니, 오늘 루시드
디아블리 정리.
와 이거 디아블
뭐예요?
다른 그림을 보자면
니코 노플이야.
그리고 미드에 쌍통합니다.
오, 뭐야? 오!
오!
카이사가 전사.
야, 카이사를 죽였어?
아, 이게 좀 많이 나갔네요.
매혹? 매혹은 안 맞았지만 그냥 순수딜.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빠지면은
<laughs>
필요한 상태라 탈리아가.
오,
그 사이에 이걸 변이와 함께
변이 들어가는데요.
변이까지? 와!
풀었습니다.
씨!
와, 카이사 전사.
와!
야, 우리 이거는 진짜 합으로 잡았다.
그래서 미드로 인원 재배치가 BNK는 늦었잖아요.
네.
그걸 디플러스 그럼 아타칸도 같이 봐야 되는데요.
그냥 한번 잘 뺐고, 잘 뺐고,
네.
불 끄고 아타칸.
잘 뺐고.
아타칸.
땅이 밀어냈고요.
아타칸을 먹었고요.
근데 아타칸 먹고 나서, 아타칸 먹고 나서
클리어가 왔는데
근데 클리어가 없어요.
일단 그거 잡고 나이스.
일단 반추는
빅라, 빅라, 빅라.
근데 제리가
제리가
으악!
넘어갑니다.
시작하면서
에이밍! 에이밍 그렇지!
수평력 받고
넘어갑니다.
나이스!
와.
너무 비싼 아타칸.
야, 맛있다.
야, 그래서 디플러스 기아가 한타를 치고 빠지는 그 밀당이 기가 막힙니다.
머리가 꽝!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르반 일로 와. 자르반 먹어.
이렇게 빅라까지 전사합니다. 14대5.
아니 그래서 BNK FX 아타칸 총공세를 하다가
My. 와, 여기서
그런데
게임이 좀 많이 꼬였고
깜짝 등장!
더 보일 수도 있습니다.
깜짝 등장!
불 한번 껐어요.
이렇게 한번 불 한번 꺼지고,
불 끄고 사이온부터
사이온 한번 치는데 사이온 한번 잘 쳤습니다.
사이온은 잘 가요 되겠는데?
잡아냈고 역으로 뛰는 위험. 남은 상황인데
루시드. 야, 잠깐만.
아니 그래서 앞라인을
잡았고요.
얘.
만개 들어갑니까?
막아버렸는데 제리 쪽
야, 에이밍 안 되는데? 에이밍 안 되는데?
세상에 들어갔어요.
얘, 얘들아? 얘들아?
와.
소매가 생겨났습니다만 여기서 또 한 번에 달려드는 게
얘들아? 얘들아? 아, 씨발, 이걸 못 녹였어, 녹턴을?
이러면 이거 디아블에게 팔이 깔린 아닙니까?
들어갔어요.
아!
디아블.
진짜 이 팀
자, 빅라이 위치를 한번 체크하고 있는 시우
오,
카이사죠?
대격판 들어갑니다.
여러분 한번,
그리고
카이사 버스트!
와!
잡았어요.
터져라 연계 초대박이죠!
근데 이제 궁 다 썼어.
자, 위쪽으로 비벼야 돼요.
이제 이 뒤에 잘해야 돼.
빅라가 끌려 들어갔는데
나이스!
빅라 전사!
잘 잡았는데?
베리는 잡혔습니다만 인원수가 부족합니다.
이 뒤에 잘해야 돼, 이 뒤에. 이 뒤에 잘해야 돼, 얘들아.
이건 카이사가 없으면 지금 데미지가 없어요.
차!
지금 BNK PX는 포가 없어요.
공주 한번 띄우고. 우! 오, 제리 도와줘!
자, 그 상황에서 클리어를 한번 뚫고 있습니다.
제리 도와줘!
일단 레토는 위험.
클리어 제리 쪽 총공세!
하지만 제리는 빠져나갑니다.
아, 오! 에이밍 도망쳤어요.
조금 더 치나요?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이거 나가는 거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클리어가 좀 더 클리어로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
그렇지!
그래 평타!
잡혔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슬로우 맞았고
일로와, 니코, 일로와.
자, 캐리는 뒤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만 이미 두 명의 선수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니코, 일로와, 이!
아 이거를 더 빠져나가는 건 힘들죠?
일로와, 이! 차!
매우까지 선택해서 이렇게 전사합니다.
와!
디플러스기아.
야, 루시드 베릴!
그래서 방금 같은 상황에서
야, 23stack 뭐야, 메자이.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아니, 메자이 23 뭐예요?
중요할 수 있는 니코의 전멸이 없습니다.
빅라 쪽, 빅라 쪽으로 봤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앞으로
일단 치고 있는데
탈리아 쪽 무빙 다 빠지긴
나오시면.
예.
했는데
더 들어갔죠.
나이스!
탈리아 전사 그리고 앞라인도 버티기가 좀 어려워서요.
더 바라봅니다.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되죠. 앞으로 나오시면 안 되죠.
뒤쪽으로 들어가다가 결국 이렇게 클리어 위험.
오,
네.
지금 당장의 전투가 중요하다 보니까
오, 오,
상태가
근데 깊긴 깊어요.
디아블 좀 깊은데? 아니, 디아블이래.
너무 많이 깊었는데?
클리어 깊은데?
너무 깊어요. 너무
클리어 깊은데?
아니 너무
맞았어요.
클리어 깊은데?
너무 맞았어요.
<laughs> 아니, 나 순간 저 크샨테
들어가나요?
바론 칩니다.
아니고 정글인 줄 알았네.
결국은 바론 마무리. 네, 일단은 켈린이 뒤로 갑니다.
뒤에 돌아요.
켈린이 뒤로 가요.
아예 타워 돌파?
켈린 뒤로 가는데 포탑
오케이, 오케이. 핑퐁.
일단 뛰고 만개 뒤에 딜러진 쪽
남아있고 만개가 포탑이요.
아우, 체리, 체리, 체리.
제리
아우, 야, 그래도 아리, 아리, 아리.
제리가 그런데 쇼메이커가 데미지를
아리, 아리, 와!
그래서 잡았어요.
찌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역으로 찌르는 건 누구?
쇼메이커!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아리가 왜 승률이 안 좋은지 알아?
않았어요. 쇼메이커의 저 아리 상대 most pick을 상대로 라인전부터 흐름이 좋았는데
쇼메이커가 안 했으니까.
두 번째 세트 넥서스 결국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와, 미쳤다. 제제!
GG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와! <laughs> 야, 이게 얼마나 레드에서 2대0 승리야!
공격하는 턴에 확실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던 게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플러스 기아
진짜 보면 디플러스 기아 꿈의 무대 레전드를 때려보고 싶다.
와, 야, 이거 어떡해? 루시드냐, 쇼메냐?
결국 6매치 연속 2대1을 디플러스 기아는 와.
아! 루시드!
루시드가 POM.
저는 솔직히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인정.
네.
정글하는 미드였을 것 같은데 서로 임팩트가 좋았지만 루시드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었네요.
인정. 왜냐면 1세트가 너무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
자, 지금 디플러스 기아 최고의 영웅 호걸이에요.
네.
<laughs>
진짜오 자르반 본인의 몸을 불사.